어? 아, 연꽃을 밟는 게 아니라 물 밖으로 나가면 되는구나. 볼게요. 어, 음, 어, 어, 에? 뭐야, 꿈이잖아. 근데 여긴 어딜까? 아, 아, 야, 들리냐? Who are you? 왜 갑자기 영어 쓰고 지랄이야? 아무튼 잘 들리는 것 같군. 이곳은 Think about it briefly 던전, T A I B 던전이다. 이래서 T A I B라고 그래요. 이래서 Think about it briefly 던전. 간단하게 생각하라는 말인데, 아무튼간에 너가 T A I B 던전에 오게 된 이유는 아주 간단한데, 내가 심심했거든. 이유가 왜 그따구야? 내 맘이야. 꼬우면 너도 나처럼 하든가. 아무튼 이 던전을 끝까지 클리어하면 보상이 있지. 이백만 골드나 준다고 합니다. 깨면은. 진짜? 더 개꿀인 건 뭔지 알아? 이 던전은 간단하게 생각해도 클리어가 가능해. 그래서 이름도 Think About It Briefly 던전인 거지. 번역기 돌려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 그럼 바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간단하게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대각선 이동 가능하고 시프트로 달리기 가능하다고 그럽니다. 오. 자, 저장 한번 해보고 일단 제일 신경 쓰이는 이 반짝이는 거. 딱풀? 딱풀이 있다고? 당연히 안 열린다. 아, 마르쿠스님 후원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냄비 안에 짱돌이 들어있다. 짱돌 얻었다. 문을 부순다? 짱돌로? 안 되네요? 그렇다고 장비가 장착이 되냐? 그것도 안 됩니다. 스킬든 크로스컷이 하나가 있는데, 어? 이건 된다. 아, 무슨 뭐 도구 조합 그딴 게 아니라 그냥 스킬로 부수면 되는 거였어. 아이고, 도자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게임의 컨셉은 간단하게, 복잡한 생각하지 말고 간단하게 해라 라는 뜻이죠. 저 아래 뭐가 있군요. 그냥 이렇게 가면서 세이브하면서 가면 되잖아. 그쵸? 아, 아, 다음은 처음으로 돌아가는군요. 아, 참나! 연꽃 가자고요? 연꽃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못 밟아줘요. 어? 아, 연꽃을 밟는 게 아니라 물 밖으로 나가면 되는구나. 아, 세상에.
아, 진짜. <laughs> 아, 이런 거였어. 이거 트랩 같은 거 다 페이크야, 다 페이크. 아, 참나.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가세요. 네, 그럴게요. 수영을 배운 보람이 있고, 수영을 배운 보람이 있대. 아, 참. 왜 여기로 연결이 되는 걸까? 이번에도 들리지? 아니, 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 저 오른쪽에 작은 악마 보이지? 어. 그런데 저 악마랑 눈이 마주치면 너는 죽게 될 거야. 아니, 왜 사람을 멋대로 데려놓고 죽는 경우를 만들어 놓는 거니? 내 맘이 아까우면 너도 나처럼 하든가. 이렇게 정보라도 알려주는 게 어디냐? 다른 녀석이었다면 안 알려줬을걸? 다시 말하지만 저 악마랑 눈이 마주치면 죽는다. 꼭 기억해라. 그럼 바이. 세이브. 대각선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아, 근데 갑자기 꽃게가 먹고 싶네? 꽃게? 뭔 소리야 갑자기? 자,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자, 저장 안돼. 하지만 요렇게 가면 된다. 요렇게. 저장 다시 가능해진 거 모르는 사람 없지? 네, 저장합시다. 여기서 스위치를 작동시키려면 스위치로 올라가서 결정 버튼을 누르세요. 네? 자폭 스위치를 누르셨습니다. 뭐야? 이거를 만드는 거 아니야? 어? 밀린다. 아, <laughs> 넌 뒤졌다! 일반 공격 크로스컷. 어, 잠깐만요. 이거 크로스컷 깔게요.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죽었다. 뭐야, 족밥이잖아. 잠깐만. 이거 옆에 사다리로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줄사다리? 어? 일 분의 시간이 주어진다. 이곳에 침입한 침입자들을 당장 제거하라. 일 분 안에 제거하지 못하면 보물은 빼앗기게 된다. 이곳의 보물들은 우리들의 생명이다. 어? 뭐야, 여기도 다른 모드가 있는데? 일 분이 지났음에도 침입자가 제... 폭발시킨다. 아니, 잠깐만! 혹시 저 상자를 계속 공격해서 상자를 부수고 보물을 빼앗으면 일이 달라졌을까? 진짜 달라질까요? 난 이게 궁금한데? 가만, 이쪽 루트는 뭐고 저 반대쪽 루트는 뭐야 진짜? 잘은 모르겠는데요. 일단 한번, 예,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넌 뭐야? 딱 봐도 최종 보스처럼 보였지만 최종 보스가 아닙니다. 캡스록키를 누른 대로 썼네. 이름은 안 말한다. 난 니놈을 죽일 녀석이다. 이곳을 지나가고 싶으면 나랑 맞짱을 까서 이겨야 된다. 오키. 일반 공격 크로스컷. 방파 기술이죠. 오십삼 데미지. 적의 공격. 힘을 모으는 중이다? 도망가.
어, 그래? 도망가면 되잖아, 이거. 너도 싸우는 놈이냐? 개소리야. 내 이름은 띠모기앙이다. 앙기모띠죠? 이 TAIB 던전을 만들고 널 이곳으로 데려온 놈이지. 그래? 근데 왜 뜬금없이 그 모습을 드러내는 거지? 이게 끝이거든. 아니, 고작 이게? 더 만들기 귀찮아서 그래. 그럼 이제 돈 줘. 돈을 받으려면 단순히 이 던전을 클리어해야 되는 것이 아니다. 너가 이 던전을 어떻게 깼는지가 중요하지. 넌 초반 부분에서 쓸데없는 짓을 했군. 그치? 너가 너무 게임만 하다 보니까 간단한 부분들을 쓸데없이 어렵게 풀어나가려다가 금방 클리어 가능한 걸 늦게 클리어한 것이지. <gasps> 그 돌 줍고 뭐 줍고 한 거 그거를 하면 안 되네. 난 그런 사람들을 바보, 바카라고 지칭한다. 그리고 난 바보에게는 돈을 주기 싫다. 아니, 이제 와서 뭔 개소리야. 언제 말하든 그거는 내 맘이지. 꼬우면 너도 나처럼 하든가. 그래, 꼬우면 게임 만드시던가. 아니, 처음에 내가 말하지 않았던가? 이 던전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클리어가 가능하다고 말했을 텐데. 그럼 바이! 아니 잠깐만, 난 그럼 여기서 어떻게 나가라는... 퍼킹. 이상한 망상에 빠져있는 띠모기 앙에게 당해버린 겁나 약한 아르시스가 엔딩 제목이야? 여기서 문 앞에 있다가 스킬로 크로스컷 조진다. 됐다. 그러고 여기서 아래 뭐 레버가 있다는 걸 보여주긴 하는데 저건 다 페이크고요. 그냥 다 여기를 건너가면 돼요. 그냥 여기를 건너가. 아무것도 안 보고. 수영을 배운 보람이 있구만. 세이브 때문 아니야. 이거 세이브 때문은 아니에요. 아, <laughs> 참나. 야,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뭐냐고. 가면은 아! 바로 갈 수가 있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하... 야, 채팅창에서 아무도 몰랐냐, 이거? 아, 이런, 이런, 이런. 자, 이제 심판을 받읍시다. 넌 이 던전에서 삽질을 하지 않고 간단하게 클리어했군. 그럼 바이. 아니, 어디가? 어? 퍼킹. 이상한 망상에 빠져있는 앙기모 띠모기 강에게 당해버린 겁나 약한 아르시스? 똑같잖아. 엔딩 제목이 똑같은데? 이거 페이크고 상자 안 까질 것 같아요. 아니, 무엇보다도 이거 할 수가 없어. 저거 페이크입니다. 그쵸? 내가 그럴 것 같더라고. 그럴 것 같더라고. 저거는 어지간한 컨트롤로 깔 수가 없어요. 그냥 연타만 되는 거예요. 그니까.